안녕하세요. 조각조각 정치분석 뉴스피자입니다. 우선 대통령실 관계자들이 현재 기록적 폭우들을 단순히 비, 그냥 비라고 인식하는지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. 참 참담합니다. 오늘 오전 강승규 대통령실 시민사회수석이 케이비에스 라디오 최경영의 최강시사와의 인터뷰에서 비에 대한 예고가 있다고 그래서 비가 온다고 그래서 대통령이 퇴근을 안 합니까? 라고 말했습니다. 이거 아주 심각한 상황 인식을 보여주는 워딩인데요. 강승규 수석은 대통령이 계신 곳인 곧 바로 상황실이라면서 윤통의 전화 지휘에 대한 비판을 정치 공세로 규정했습니다. 뒤이어 사회자의 추가 질문들, 즉 폭우가 내리던 팔 일 저녁 대통령 퇴근 시간이 몇 시였나요? 퇴근을 몇 시에 하셨는지 모르겠지만 그때 왜 차를 대통령실로 못 들렀을까요? 비가 쏟아지는데 말이죠. 같은 취지의 핵심 질문들이 이어지자 홈런을 날리는 시민사회 수석. 비가 온다고 해서 대통령이 퇴근을 안 합니까? 폭우 피해가 발생했다면 모르지만 대통령께서 퇴근하실 땐 저희들도 다 <laughs> 일상적으로 저녁 약속도 있고 다 가고 있었습니다. 네. 저녁에 네 가셔서 네 일, 일상 다 약속이 있겠죠. 네. 압류. 상황이 왔을 때 그 상황에 대처하는 것이다. 대통령께서도 그런 부분에 있어서 한치도 착오가 없으셨다고 답했다고 합니다. 네. 먼저 상황 전에 대비하는 아니죠. 아, 네네. 제가 너무 많은 걸 기대했습니다. 혹시 이분 공중파 케이비에스와 인터뷰를 마칠 전 출연한 어, 부정선거를 주장하는 보수 유튜버 프로그램인 줄 착각이길 바라겠습니다. 이런 말도 안 되는 상황 인식에 대한 인터뷰에 많은 댓글들이 달리고 있는데요. 이엔에프에프엘님은 대통령을 왜 뽑는데 재난 상황에 퇴근하지 말고 위기, 위기 상황 대처하라고 뽑는 거 아니냐. 그래서 국민이 권력을 준 거고 침수되는 걸 보고도 퇴근할 인간이면 대통령 하지 말아야지. 국가란 시스템으로 돌아가야 하는데 이게 나라입니까? 이제 화도 지치고 나라 꼬라지가 왜 이리 됐는지 처참해서 눈물이 난다. 이것 땡땡. 아, 모든 걸 다 정리해 주신 듯한 발언입니다. 다음 뉴스입니다.
현재의 낮은 지지율, 즉 취임한 개월 대비 사상 최초 이십 퍼센트대이죠. 실제로는 더 낮을 것입니다. 이런 수치를 보고 집권 여당 윤핵관 중에 친윤계로 분류되는 국민의힘 이철규 의원이 어제 엠비씨 라디오 김종배의 시선 집중과의 인터뷰에서 낮은 지지율의 원인을 두 가지로 상쾌하게, 아주 상쾌하게 정리했습니다. <laughs> 첫째, 당내 분란. 이준석이 중심되어 윤핵관과 매일 싸우니 정책 뒷받침이 안 되어 그분, 우리가 생각하는 그분이 인기가 현재 낮아서 인기가 없다. 네. <laughs> 둘째, 여론조사 기간 그분들의 면면을 보면 어떤 성향을 가진 분들인지 전부 다 알 수 있다. 관심법인가요? 그래서 정부가 올바른 국민들을 위해 해야 할, 해야 할 일을 못하게 환경을 조성하는 분들이 여론조사 기관에 분명히 있다고 생각한다. 관심법 두 번째인가요? 네. 그런 안이한 우물한 인식으로만 쭉 아주 쭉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정리하겠습니다. 예전 이명박근혜 시절에 국회의원을 역임했던 국민의힘 소속 전영옥 씨가 자신의 페이스북에서 한 기자가 대통령 파이팅을 외쳤습니다. 이게 진짜 여론이죠? 라고 했습니다. 그 기자의 속내에 대한 갑론을박이 많긴 합니다. 질문을 더 끌어내기 위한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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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많습니다. 여튼 네, 맞습니다. 쭉, 쭉 그 시각 유지하셔서 민주진영이 꿈꾸는 그날이 빨리 오도록 도와주시기 바랍니다. 이상 조각조각 정치분석 뉴스피자였습니다. 고맙습니다.